할렐루야. 아, 잘 오셨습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그 신앙과 믿음을 지키시고 또 하나님 향한 그 발걸음을 우리 주님께서 다 기억하고 보고 계실 줄 믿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자 매일경제신문에서는 이번엔 남유럽 산불 대재난이라는 기후변화 통제 불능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스페인과 그리스, 이탈리아 등 남유럽 국가들이 올여름 산불에 전례가 없는 수준으로 확산을 하여서 수많은 이재민을 양성했다는 겁니다. 앞에 그림 보시면은 예, 이유 집행위원회 프랑스 티머만스 수석부장 지-, 행, 어, 행위위원장이 씨엔엔 인터뷰를 통해서 앞으로 변덕스러운 날씨가 패턴이 new normal, 즉 새로운 일상이 될 것이며 시급히 조치하지 않으면 기후위기는 완전히 통제 불능의 상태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림 보시면 독일과 프랑스, 벨기에, 네덜란드 등 서유럽에서는 이례적인 폭우와 홍수로 인하여서 백육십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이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독일에서는 백 년 만에 폭우로 인해서 최소 사십사 명이 사망하고 칠십 명이 실종이 되었다고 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은 오십사 도까지 오르는 사상 최악의 폭염에 산불까지 나타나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그 산불이 서울의 다섯 배나 되는 면적이 순식간에 다 불탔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매년마다 이러한 현상들이 더 일찍 더 오랫동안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 하, 하지만 또 다른 지역에서는 어느 나라에서는 그렇게 폭우와 산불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물 부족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자 조선일보에서는 이란 오십 년 만에 가뭄 물 부족 항의 시위 중 열 명 사망이라는 제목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너무나 힘든데 가뭄이 있어서 물을 마시지 못해서 사람들이 물을 달라고 정부에 시위를 하다가 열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이란 기상청에 따르면 올 여름 이란 남부 서부 지역의 온도는 오십 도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가뭄으로 인해서 작년에 비교해서 강수량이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감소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은 뜨거운데 불구하고 마실 물은 없으니까 죽어가는 사람들이 시위를 한 것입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은 세계 인구의 이십 퍼센트인 십사억 명이 극심한 물 부족의 현상을 신음하고 있습니다. 물 부족 현상은 사막이, 사막이 많은 아프리카나 중동 지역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예로부터 물이 넘쳤던 브라질이나 동남아시아도 이제 물 부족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앞으로 십 년 뒤에는 세계 인구의 절반이 물 부족 현상으로 고통을 받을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다음 그림 보시면 브라질은 상반기에는 최악의 가뭄으로 신음하다가 칠월 달에는 서리와 추위로 이례적인 한파로 몸살을 앓고 있고 또 많은 사람이 동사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이러한 이상 기온으로 인해서 자연재해뿐만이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많은 사람들이 건강의 위협과 그리고 삶의 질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서 소위 코로나 우울증을 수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특별히 이공삼공 청년들은 그 코로나 우울증이 굉장히 심각한데 왜냐하면은 대학교에 입학을 해도 친구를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년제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입학을 했는데 친구를 만나지 못하고 이제 졸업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더 우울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친구를 못 만나고 그렇게 졸업할 뿐만이 아니라 졸업을 하더라도 일할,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결혼을 하자니 천정부지로 오른 집값을 감당할 수 없어서 연애도 하지 못하고 결혼도 하지 못하는 암울한 현상 가운데, 현실 가운데 그들은 우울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너무나 우울, 힘들고 우울하다고 얘기해서 사람들이, 청년들이 특별히 자해와 자살률이 급격하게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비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자 뉴스에서는 우리나라 전체 취업자 중에 자영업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 선으로 삼십구 년 만에 최저 수준이라는 거예요. 삼십구 년 만에 이렇게 안 될 수가 없다라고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국 자영, 어, 자영업자 중 한국의 자영업자 비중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칠 위를 기록했었는데 이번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이십 점 삼 퍼센트, 이십 점 이 퍼센트까지 추락을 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이천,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이후에 삼십구 년 만에 최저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전국 상권에서도 지금도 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지방 허가 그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문 닫은 일반 음식점이 삼만 천 개랍니다. 삼만 천 개. 일월부터 칠월까지 삼만 천 개가 문이 닫았다고 합니다. 전, 작년에 비해서 천이백 개가 늘은 그런 수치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보다 두 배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온 나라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때에 비해서 지금이 두 배나 높다는 거예요. 수많은 그런 자영업자들이 가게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치는 평범한 일반 시민들의 삶의 기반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코로나 사태 이후에 사태가 향후 일 년에서 이 년은 더 유지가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미국 감염병 관리 최고 책임자인 파우치 박사는 델타보다 더 위험한 새로운 변이가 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새로운 변이가 언제 나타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면서 코로나 사태가 좀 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장기적으로 더 심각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코로나를 그런 연구를 하는 그런 의학자들은 최후의 심판이라는 그런 어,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 델타나 플러스보다 더 심각한 변이가 우리에게 덮칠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연 환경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환경과 육체적 환경, 정신적 환경, 영적인 믿음의 환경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 설교를 위해서 묵상하고 기도를 하다가 한 가지 마음속에 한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그 이미지가 뭐냐면 등불이었어요. 기도를 하는데 제 마음에 등불이 있는데 촛불이 흐르는데 강한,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 그 촛불이 위태롭게 흔들리는, 조금만 더 강하게 불면 꺼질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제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셨어요. 지금 우리는 풍전등화와 같은 환경과 상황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풍전등화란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뜻으로 곧 들어닥칠 바람에 의해 언제 꺼질지 모르는 촛불같이 위태로운 상황을 풍전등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어떤 순간, 어느 순간에 어떻게 무너질지 그건 아무도 모를 만큼 위태로운 그런 어려운 상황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널리 알려진 익숙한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삼 절뿐만이 아니라 일 절로부터 구 절까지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는 그런 타이틀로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다시금 새로운 희망을 주신다는 그런 말씀으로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은 팔레스타인에서 갈대는 종류와 크기에 따라서 피리로 악기로 사용될 뿐만이 아니라 그 갈대는 자라든지 아니면 편대, 방석, 울타리, 심지어는 지팡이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흔한 그런 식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건강한 갈대가 아니라 꺾어간 상한 갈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한 갈대는 뭐냐면 뭐, 그, 그겁니다. 그냥 꺾어져서 쓸모가 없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상한 갈대뿐만이 아니라 다음 그림 보시면 꺼져가는 등불이라고 얘기합니다. 꺼져간다는 건 뭐냐면은 심지가 그 기름을 빨아서 불을 태우는데 그 기름이 이제 다 없어져서 더 이상 탈 게 없는 상태. 거의 흔들리면서 타고 꺼져가는 상태, 심지어는 심지가 타고 있는 그런 절망적이고 위태로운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 제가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니 우리의 인생에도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떤 신앙의 문제, 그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강한 바람과 같이 우리를 갖다가 흔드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갈대를 우리의 인생으로 비유합니다. 강한 바람, 수많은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생이 꺾여지는 것 같은, 삶의 희망을 잃어버리는 것 같은 그런 문제들, 그런 상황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이런 상한 갈대와 연기나는 심지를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겠다. 그런 상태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말씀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면은 그런 죄악 가운데 그런 삶이 무너진 심령들을 회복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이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셔서 자신이 참된 메시아이심을 고백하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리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통하여서 회복의 역사, 새로운 소망과 희망의 역사, 언제까지요? 승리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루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 오셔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그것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서 오셔서 무엇을 하시는지 첫 번째 겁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다.
갈대는 연약하여 바람에 잘 흔들립니다. 바람이 너무나 강하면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갈대가 부러지면 다시 세울 수 없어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갈대가 부러지면 여러분 다시 세울 수가 없어요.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이 갈대와 같이 꺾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상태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럴 능력이 충분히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상한이라는 것은 뭐냐면 라추치라는 단어로 부러진, 깨어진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건 뭐냐? 절망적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꺾어졌다는 것은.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인간은 할 수 없지만 그 깨어진 상태를 회복시킬 수 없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여러분 원, 원상복귀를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밤 말씀을 통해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돌이킬 수 없는 큰 타격을 입은 상태로 특별히 죄악으로 인해서 정말 영혼이 더러워진 그 상태의 인간의 상태를, 그 가정의 상태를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은 많은 실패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지친 사람들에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힘내세요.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격려해 줄 수는 있죠. 힘을 내세요라고. 근데 여러분, 자꾸만 반복되는 시험 가운데, 반복되는 실패 가운데, 여러분 그 모든 인생이 파멸된 그런 상황 가운데는 주변에서도 얘기합니다. 아, 저 사람은 소망이 없다. 저 사람은 정말 이제는 일어날 수 없다라고 우리들은 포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봤을 땐 그렇게 실패 연속이고 그렇게 무너진 것을 보면 저 사람은 돌이킬 수 없다라고 우리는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들이 노예에 팔려온 요셉을 향하여서 위로할 수 있죠. 야, 형들이 너를 팔았냐? 돈을 주고 팔았냐? 어떻게 형제가 그럴 수 있냐? 너 참 안 됐다. 근데 너를 갖다 하나님께서 너를 함께 하셔서 일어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해 줄 수 있죠. 그 결과 요셉, 요셉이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비록 노예의 신분이지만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지혜롭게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집을 다 관리할 수 있는 집사로서 보디발이 세워졌습니다. 노예의 신분이지만 그 보디, 요셉이 온 가정을 다 다스리게끔 만들었는데, 근데 여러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길이 열리는 거잖아요. 아, 인생이 지금 인생이 좀 풀리나 보다라고 싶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보디발의 아내가 그 요셉에게 잠자리를 하자고, 나를 안아달라고 했을 때 요셉이 그걸 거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성폭행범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억울하죠. 답답합니다. 그래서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야, 요셉은 안 되나 보다.
노력하고 열심히 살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나 보다. 인생이 정말 꼬였다. 소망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들은 포기하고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내려놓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요셉이 여러분 총리의, 이집트의 총리로서 세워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마치 상한 갈대처럼 세상에 버림받고 아무런 소망도 기대할 수 없는 죄인들과 세리들과 창녀들과 불치의 병에서 걸려있던 나병 환자들, 걷지 못하는 자들과 중풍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을 그 삶이 상한 갈대와 같이 꺾여서 회복할 수 없는 그 사람들을 주님께서 만져주신 거예요. 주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회복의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삶을 만져주셔서, 여러분 영혼을 만져주셔서 새로운 인생을, 새로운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포기하고 사람들은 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세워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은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등불은 당시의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것인데, 등불이란 건 여러분 상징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냐면 삶의 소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 근데 성경에서는 등불을 어둠을 밝히는 빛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때로는 인생의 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런 길라잡이, 그리고 인간의 양심, 하나님의 축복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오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여기서 보면 등불이라는 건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돌보심, 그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등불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인생의 소망, 우리 인생의 생명력, 소망이 끊어질 수 있잖아요. 자꾸만 실패의 연속이고 상황이 어려워지다 보면 삶의 소망을 잃어버릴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기름이 없어서 껌뻑껌뻑 하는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기름이 떨어지고 그 심지가 흐트러지고 아니면 타, 심지가 타가면 사람들은 그걸 꺼버리지요. 끄는 겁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걸 끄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한 여인이 혈루증을 앓게 되었습니다. 혈루증이라는 건 여성의 몸에서 피가 끊이지 않고 나는 거예요. 근데 레위기 십오 장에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성이 생리하는 기간 동안, 여성이 생리하는 기간 동안 그 여인을 부정한 여인이라고 취급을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그 여인이 누워있는 자리나 앉아있는 자리는 부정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혹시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이 앉아있는지 모르고 그 여인이 생리기간에 있던 여인이 앉았던 자리에 누군가가 와서 앉으면 그 사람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빨고 자기도 목욕을 해서 저녁까지도 부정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일주일도 고통스럽게 생각하는데 십이 년이에요. 십이 년.
레위기 우리 십오 장 이십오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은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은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뭐라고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피가 나오는 그 여성에게 여러분 부정하다라고 생각하는 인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혈루증이라는 건 피가 그치지 않는 거예요. 십이 년 동안. 그 여인은 여러분 그 혈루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갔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다 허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가 흐르는 겁니다. 가족과 함께 생활하지 못해요. 왜요? 그 어머니가 손댄 것이 다 부정하기 때문에 가정생활을 할 수 없어요. 남편에게도 외면받고 자녀들에게도 외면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길을 지나갈 때는 그 피 묻은 그 옷을 보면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얼마나 큰 죄를 졌길래 저렇게 됐냐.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아서 저런 모양으로 저런 병에 걸린 거 아니냐고 하나님께 버림받고 저주받았다라고 손가락질을 받는 그 여인의 심정을 여러분 생각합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무슨 사업을 하거나 어떤 인생을 사는데 어떤 자녀에게 큰 문제가 일어나고 건강에 문제가 일어나는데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아니 무슨 죄를 졌길래 그런 큰 일이 생겨? 왜 집안에 그런 우환이 생겨? 왜 그런 병이 생겨? 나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고 곁에 있던 사람들이 다 그 사람을 떠난다면 얼마만큼 괴롭고 힘들겠습니까? 얼마만큼 억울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고쳐달라고. 하나님 제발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인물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 질병이 여러분 해결되지 않으면 얼마만큼 고통스럽겠습니까? 꺼져가는 심지와 같이 꺾여져 있는, 완전히 무너져 있는 그런 갈대와 같이 삶의 희망이 꺾여버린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예수님 앞에 옷에 있는 끝에 있는 술을 만집니다. 그 즉시 십이 년 동안 앓고 있던 그 혈루병이 싹 고침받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얘기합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고침받을지어다. 고쳐졌다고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아, 저 여인이 고침받았구나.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구나. 더 이상 여러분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축복받은 인생으로 완전히 바뀌어진 겁니다. 누구를 만나세요? 예수님 만나서. 여러분 인생에 예수님 만남을 통하여 인생이 바뀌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떠난다 할지라도 욕하고 여러분, 여러분 곁을 지키던 가족이라 할지라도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 곁을 지켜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부교역자로 어, 사역할 때 대시, 음, 대심방 기간에 제가 담당했던 구역들을 심방하는데 차례가 되어서 어느 집사님의 집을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을 알고 보니 죽음의 문턱까지 다다랐던 그런 분이셨어요. 항상 밝고 명랑하게 생활하셨기 때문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그런 정말 즐거운 인생, 평탄한 인생을 사는 줄 저는 알았어요. 근데 심방을 하는데 그분이 겪었던 일들을 얘기해 주시는데 남편이 바람이 나서 이혼이, 이혼을 당한 겁니다. 자녀들도 떠나버렸어요. 엄마를 버리고. 그 괴로움에 하루하루를 여러분 잊어버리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괴로움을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술을 한 잔씩 두 잔씩 마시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루에도 몇십 병이나 술을 마시는 알코올 중독과 같은 그런 상황의 지경에 이른 게 됩니다. 폐인과 같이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 근처에 있던 아는 동생이 교회를 나가자고 얘기했대요. 교회를 나가자고. 근데 맨 처음에는 내가 야 내가 왜 교회를 나가냐? 교회 나가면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교회 뭐하러 가냐라고 그렇게 부정을 했지만 그 동생이 하도 그렇게 간곡하게 얘기해서 한번 너무나 귀찮아서 한번 들어서, 들어주는 셈치고 교회를 나간 거예요. 근데 교회를 나갔는데 찬양을 하는데 그분이 여러분 찬양이란 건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알지도 못하죠. 근데 이상하게 그 찬양을 하는데 누군가가 따사로운 손길로 자기를 만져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래요. 따사로운 어떤 그런 형태가 손길이 자기에게 느껴지더랍니다. 근데 그때부터 여러분 위로를 받기 시작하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 고통스러웠던 그런 아픔과 슬픔들이 그 찬양을 통해서 무엇인가 느껴지는 그 뜨거움과 따사로운 손길로 말미암아 눈물이 났습니다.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부터 여러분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술을 끊게 되고 힘들지만 그래도 조그만 직장에 다니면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자녀들에게 또 연락이 오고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는 예수님 아니면 죽었습니다. 예수님 아니면 저는 인생이 끝났습니다. 근데 예수님 만나서 저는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죽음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삶 속에 소망이 없는 그 십 년 가운데 주님께서 만져주셨을 때, 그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그 인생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위로받고 무엇에 힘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친했던 사람들도 우리가 힘들어지고 우리가 곤란해지면 다 떠나는 시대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곁을 지키십니다. 사람들은 버린다 할지라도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떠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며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셔서 정말 상한 갈대와 같은 우리의 심령, 우리의 삶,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며 새로운 소망 가운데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심령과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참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큰 바람이 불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서운 돌풍이 불 때도 있습니다. 그 돌풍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꺾여지고 상한 갈대와 같이 쓸모없는 인생처럼 실패 인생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꺼져가는 등불과 같이 위태로운 상황도 우리에겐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이끌어주시고 이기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그 가정을 책임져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